안토니오 다마시오는 포르투갈계 미국인 뇌신경학, 심리학 철학 박사다. 비교적 최근에 알게 된 분인데 영어 문장을 쉽게 읽히도록 쓰신다. 특히 서양 철학의 이원론적 전통과 상반된 동양적인 접근을 보여주시는 분이다. 원래 이 책을 읽을 계획은 없었는데 The Strange Order of Things 느낌의 진화로 번역된 책을 읽다가 이 책을 선행 독서할 필요성을 느끼고 집어들었다. 느낌이 항상 우리 곁에 존재한다는 점을 생각해 볼 때 느낌의 과학적 의미, 즉 느낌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작용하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미 오래전에 명료하게 규명되었으리라고 대부분은 그렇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다. 느낌이란 느낌, 그리고 느낌과 밀접하게 연관된 정서의 생물학을 규명하는 것은 우울, 통증, 약물 남용과 같은 인간 고통의 주요 원인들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것이다. 마음과 몸이 동일한 실체 속에서 평행하는 속성들이라는 게 그의 개념이다. 마음과 몸을 서로 다른 실체의 바탕 위에 놓지 않음으로써 스피노자는 심신 문제에 대하여 그의 시대에 우세했던 견해에 반대되는 시각을 내놓았다. 책의 저자한테는 스피노자가 낯설었겠지만 우리 동양 철학적 측면에서 너무나 익숙한 개념이다. 몸과 마음을 별개로 상정한 채로 무수한 세월을 낭비한 서양관념이 잘못된 것이다. 저자가 스피노자에 관심이 가지게 된 것은 포르투갈 출신의 유대인인 스피노자와 지역적 유대감에서 기인한 것이 아닌지 생각해본다. 물론 스피노자는 종교 박해를 피해서 네덜란드로 가지만 그럼에도 그는 공식적으로 기독교계에서 또 유대교에서 파면을 당한다. 다행히 죽음을 면하고 열심히 안경 렌즈를 만들면서 종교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사유하면서 지극히 철학적 여생을 보냈다.